온다, 오.
이리 와봐. 보이다. 뛰어가도.
세아가 왔어. 우리 오늘 동물원에 왔어요. 세아가 처음으로. 세아가 동물책 엄청 좋아하지. 이거 동물 친구들 여기 많은 동물 친구들 다 있대.
또 이제 이거 하고.
어, 악어도 볼 거야?
소유진이.
가자, 빨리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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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출발! 출발해! 신발 없어? 응?
우리는 용감한 돌고래.
우와, 저거 봐, 세아야. 리프트 있어. 풍선.
코끼리 하트 타고 올라가는 게 아닌가 봐?
풍선. 우와, 저기.
자, 올라가. 저기 리프트 타고 얼른 가자.
저거 봐, 세아야.
코끼리 하트 타고 올라가고 싶은데.
또 찌찌 뽀뽀.
어?
찌찌 뽀뽀.
치즈뽀뽀 타고 싶어? 저건 무서워? 아니, 가보자. 일단 가보자. 가보자.
아니, 찌찌 뽀뽀.
치즈뽀뽀 탈 거야. 저.
찌찌 뽀뽀.
<laughs>
소연이.
어?
소연이.
호랑이? 아, 아, 저기? 아, 오. 눈 좋아. 호랑이가 여기 있구나. 세아야, 코끼리 치즈뽀뽀기네, 치즈뽀뽀.
찌찌 뽀뽀.
빨리 타고 싶어?
응.
치즈뽀뽀 빨리 타고 싶어? 와, 코끼리다, 코끼리. 우와. 세아, 치즈뽀뽀야. 우와. 어?
어순이가.
같이 가 해야지.
어순이가. 도순이가.
너무 빨라.
아야.
빨라. 어, 기다리면 돼. 또 온대, 세아야. 어?
어디가?
같이 간대. <laughs> 같이 갈 거야, 세아.
뒤에 탈까, 앞에 탈까?
아저씨 가요.
온대, 저기 또 온다, 또 온다. 세아.
가요.
우와.
코끼리 열차의 정거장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. 첫 번째 정거장은 동물원, 테마가든, 현대미술관, 캠핑장입니다.
세아야, 탈 거야? 치즈포포, 코끼리 치즈. 와, 타자.
오빠를 찌찌 줘봐요.
빨리 출발해요.
가요.
빨리.
아.
아, 하신대. 좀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서울동물원과 서울랜드를 찾아갑니다. 이번 정류장은 동물원, 식물원, 미술관 입구입니다.
세아, 이거 타야 동물 만날 수 있대.
동물원 입장 후에 이용하래.
탈 수 있어?
그럼 그런 말 하지 말고 재밌어.
무서워, 무서워. 음, 거.
안 무서워, 이거. 아빠랑 같이 꼭 타.
저거, 저거, 동, 저거 타야지 동물 친구들 만나러 갈 수가 있는 거야.
동물을 만날 수 있는 거야. 다 오빠들 타 되게 재밌는 거야.
봐봐, 저거, 저거 안 타면 동물 친구들 못 만난대, 세아야.
할 수 있어! 할 수 있다! 해.
미리 적어달래요.
응. 안 무서워. 아빠가 지켜주잖아. 아빠가 있어서 괜찮아, 세아야. 우와, 이거 봐.
남자애도 있어.
잠자리도 있어? 와.
우리도 있어.
어?
이모도 있어.
이모들도 있어?
아니, 이모도.
어, 이모차 저기 있어?
유모차도.
<laughs>
<laughs> 유모차.
어, 잠자리다.
엠바 안녕해주세요.
엄마는 온디니, 아빠 온디니, 아빠 온디니, 엄마 온디니.
아, 다 있어?
아, 진짜?
엉덩이가 어떻게 빨개?
바지.
왜 빨개?
바지.
엉덩이가 왜 빨개, 엉, 원숭이가?
온디니, 바지 떴어요. 또.
아야 했어?
응.
<laughs> 원래 그래. 원래 빨개, 세아야.
바지.
사자 뭐해? 어? 사자야, 야, 저거 봐.
저기
우와.
따뜻이 안 따뜻죠.
어?
리포트 할인권 나 줘요.
장난감?
아니, 이거 장난감이다.
어, 장난감? 장난감밖에 안 보여. 동물을 봐야지, 동물을.
세아야.
띵도도.
어?
비행기 아니야. 다 아빠 다음에 사준대.
다음에 사줄게. 우리 동물 친구를 봐야 사, 사자 보러 갈까, 사자. 이제 호랑이.
나 안 보고.
어? 갑자기 동물 보기 싫어졌어?
응.
우와, 저 호랑이다. 호랑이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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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, 호랑이. 어. 온다, 우와, 우와.
이리 와봐. 보이다. 뛰어가도.
세아가 왔어? 우와, 씨, 진짜 빠르다. <laughs> 씨. 야야야야, 너 이거, 이거 하러 왔어? 동물 보러 왔잖아. 세아, 오늘 재밌어? 동물, 호랑이 맞지, 호랑이. 이제 악어떼 보러 갈 거야.
응, 아구지?
응, 이거 먹고 악어떼. 악어떼 보고 싶어?
응.
코끼리도 볼까? 기린은?
응.
기린은 싫어? 코끼리는?
응.
악어떼만.
아, 어때 안 보고 싶어?
악어떼만 볼 거야?
응.
알았어, 악어떼 보러 가자. 세아, 세아 제일 좋아하는 악어한테 왔어. 악어떼가 나온다.
아구지?
제발. 어, 근데 안 한대. <laughs> 코로나 때문에 안 한대.
아니, 아구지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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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응.
악어떼? 악어떼가 코로나 걸렸대, 세아야. 원숭이 엉덩이 어떤지 봐봐, 세아야. 빨개.
아야,
아야야.
아야 했어?
날개를 저렇게 피는 거야 또.
세아 재밌었어? 세아는 오늘 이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은데? 다 맛있어?
Out on a trip, the summer's holidays. 오늘만큼 자유롭게 날아가는 새들처럼
<laughs> 아이, 손으로 먹으면 안 돼! 수저로, 수저로. 안 돼, 수저로. 안 돼. 수저로 먹어야지, 세아야. 안 돼.
냥냥냥냥냥냥냥. 숟가락으로 먹는 거.
오, 잘 먹는다.
잘 먹는다.
아이스크림 몇 번만 더 먹을 거야?
뚜지 안 돼.
두 개 안 돼. 배 아프지?
코끼리 차원.